백이십이 문. 첫째로 간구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답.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기를 간구합니다. 즉 무엇보다도 먼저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와 선하심과 공의와 긍휼과 진리가 분명하게 나타나 있는 하나님의 모든 일로 인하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올바르게 알도록 하시고 그리하여 하나님을 거룩히 높이고 영화롭게 하며 찬송하게 하시기를 간구합니다. 또한 우리로 인하여 하나님의 이름이 결코 모욕을 당하지 않고 오히려 존귀하게 되며 찬양을 받게 되도록 우리의 모든 생활과 생각과 말과 행실을 지도하고 이끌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해설입니다. 기도를 바르게 하려면 기도를 드리는 대상, 곧 기도를 받으시는 분이 누구이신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 까닭은 기도란 기도를 하는 우리들과 기도를 받으시는 하나님과의 관계성에 그 기반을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왜 어떤 근거로 창조주 하나님께 기도를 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비록 높고 높으시며 거룩하심과 지존하심이 영광을 홀로 받으시기에 합당한 창조주이시지만 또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아버지가 된다는 사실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의 아버지이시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나라의 상속자가 되며 또한 하나님께서 아버지의 사랑으로 공급하시는 일용할 양식을 자녀의 신분으로 공급받으며 날마다 짓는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십니다. 기도를 바르게 하기 위해서 반드시 알아야 하는 또 다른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기도를 하는 우리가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존재인가를 바르게 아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자신이 존엄하시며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지 않은 자들이며 그러한 죄를 반복하여 범하여 온 자들인지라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도무지 받을 수 없는 자라는 것을 깊이 인정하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곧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할 때 우리 자신의 옛 성품에 대항하여서 육체의 정욕과 죄의 욕심을 거슬러서 기도하여야 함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부패한 성정대로 기도한다면 무엇을 바라게 될까요? 결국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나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고 자신의 욕심을 경배하는 우상숭배의 죄악을 범하게 될 뿐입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왜냐하면 우리는 본성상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며 미워하는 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라는 로마서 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의 말씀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는 자들입니다. 죄의 부패는 더욱더 심각하여 여기에 그치지 않고 이러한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함으로 죄의 심각성을 더욱더 드러냅니다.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로마서 삼 장 삼십이 절 말씀. 그러므로 정욕을 따라 구하는 기도는 그것이 비록 기도의 모양과 형식을 갖추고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 이러한 죄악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전혀 다른 존재로 그 신분이 하나님의 자녀로 바뀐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전혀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 아래에 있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이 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이어서 다음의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로마서 팔 장 십오 절 말씀. 생명의 성령 하나님의 법이 신자들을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한 결과 이제 그들은 하나님의 양자의 영을 받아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됩니다. 본성상 하나님을 싫어하고 미워하였던 자가 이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찾는 자로 변화를 갖게 됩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구하는 기도 또한 근본적으로 변화를 갖게 됩니다. 주여, 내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입이 주를 찬송하여 전파하리이다. 이사야 오십일 장 십오 절 말씀. 이제부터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차례로 살펴보도록 합니다. 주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여섯 가지에 걸친 간구를 내용에 포함하도록 하시며 그 내용에 따라 기도를 구성하도록 형식을 또한 교훈하셨습니다. 그 여섯 가지 간구들은 첫째, 주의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며, 둘째, 주의 나라가 임하시오며이고, 셋째, 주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입니다. 넷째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이며, 다섯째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이고, 여섯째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입니다. 첫째부터 셋째까지의 앞에 세 간구들은 하나님과 관련한 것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것입니다. 뒤에 세 간구들은 우리와 관련한 것으로 우리의 필요를 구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세 가지 간구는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이 가장 높임을 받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 곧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그 결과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짐으로 하나님의 목적하신 바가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간구입니다. 두 번째, 세 가지 간구는 오늘을 살아가기 위한 물질의 공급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며 과거에 이미 범했던 죄의 책임에서 벗어나기를 위해 용서를 구하는 기도이며 미래의 삶 가운데 시험에 들어 죄를 범하는 일이 없도록 보호하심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즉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시간에 걸쳐서 육적인 삶의 필요와 죄의 용서와 또한 거룩한 삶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기도와 우리의 필요를 구하는 기도는 서로 분리된 각각의 것이 아니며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음을 유의하여야 합니다. 첫 세 간구들과 같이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기도는 우리가 기도하는 궁극적인 목적을 밝혀줍니다. 우리는 무엇을 위해 기도합니까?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고 그의 나라가 임하시기를 바라며 또한 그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것이 기도의 목적입니다.
나는 오직 주의 인자하심을 의뢰하였사오니 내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